진운 씨, 사실 좋아하는 걸그룹이 누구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, 답을 했습니다.
아, 좋아하는 걸그룹. 음.
경리?
아, 야, 멋있다.
아, 어, 깜짝이야.
남자다잉.
아.
그러면은 아, 저 면회를 왔겠네요.
네, 면회를 거의 한 두 번, 세 번 빼고는 다 왔던 것 같아요.
아.
진짜.
네. 그래서 네.
아, 군생활 전체에 두세 번 빼고. 우와.
이야.
그래서
군생활 재밌게 했네.
뭐 사실 그 면회 때 너무 설레잖아요.
네.
그거 느끼고 싶어서 다시 가고 싶네요.
아,
그
야.
야,
정도로, 그 정도로.
와, 그걸 다시 가고 싶다.
야, 여자친구 때문에 군대를 가고 싶다고?
아, 발불춤, 발불춤.
아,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 발언에 대해서 진짜.
군대를 다시 가고 싶다라는 거는 이게
음.
네.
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
어, 그렇죠.
맞아요.
아,
아니, 말하자면 그 정도로 그때가 너무 행복했다.
좋았다.
설레서.
최고로 행복했던 순간인 거예요, 그러면.
네.
아니, 이왕 말 나온 김에 어떤 점이 그렇게 좋아요?
딱 한 개만 얘기해줘요.
이거는 뭐 다 나가지도 않을 거야. 우리 이렇게 행복한 얘기 많이 안 나가요, 비스.
네. 네.
뭐가 제일 좋아요?
그 예쁘고
예쁘고.
예쁘고.
저 가장 힘들 때 옆에서 지지해주고
아, 세
아,
어우, 그리고
번째는?
중요하다, 이거.
그리고 지금도 저를 믿어주고 있고.
아,
안 나갈 것 같아요.
아, 왜요?
안 나갈 것 같아요.
이거는 우리만의 추억으로 남길게요.
행복해서.
예, 잘 들었어요.
너무, 너무 진심이었다.
아우, 너무 좋았네요.
예.
싸운 적은 없겠다, 지금 다.
아니, 뭐 많이 다투죠.
군대에서 싸우면 어떻게 돼?
다툰 거 얘기해줘요.
아니, 군대에서 싸우면.
다툰 거.
예?
이게 군대 있다 보니까 싸우고 가끔 그럴 때 있어요. 이게 합의점 못 맞췄을 때.
아, 들어가야 되고 막.
예.
네, 근데 저희는 여덟 시 오십오 분에 휴대폰을 냈었단 말이에요.
어, 아, 내야 돼요?
맞아요, 맞아요.
아, 어머.
여섯 시에 받으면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내야 돼요.
아,
맞아요.
아, 반납해야 되구나.
반납을 해야 돼요?
그래서 아홉 시에는 휴대폰함이 잠겨요.
하루 종일 쉴 수 있는 게 아니니까.
아,
아.
아, 딱 그 저녁 시간대만 되는 거예요?
네, 네, 네. 그 예를 들어서 막 뭐 그런 친구들 되게 많아요. 통화로 싸우고 막 왜 그래?
네.
아, 왜 나 여기 있는데 우리 화해도 제대로 할 시간도 없고.
어.
이제 방송에 나와요. 휴대폰 반납 오 분 전, 오 분 전 이러면 막, 막 미치는 거예요.
어머, 어떡해.
급하네.
막.
얘기가 안 풀렸는데.
네, 그때부터는 막 진짜 미치는 거예요.
아.
누워가지고 막 잠도 안 오고 그렇다고
잠도 안 오지.
아유.
뭐 전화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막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해본 적이
그치. 어.
아, 음,
없고 그런 친구들이 많았다.
아마 방송 이게 싸운 걸로 나갈 거예요, 아마.
어.
저는 면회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다. 왜 이 얘기는 왜 안 나가나요?
그거 안 나가요. 그거 안 나갑니다.
안 나가, 안 나가.